안녕하세요. RXK English Grammar Synopsis 2018년 버전의 수업에 오신 걸 환영하고요. 아시다시피 이제 Grammar Synopsis 수업은요, 고등부 학생들을 위한 어법 기초 수업이 강좌가 되겠습니다. 일단 RX English Grammar Synopsis에서 어떤 내용들을 다룰지 저와 간단하게 살펴보고 진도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 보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이제 크게 세 가지 컨텐츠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파트가요, Essential 개념 파트예요. 자, Essential 개념 파트에서는 고등부의 가장 기본적인 어법이와 문법을 체화하는 과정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아무래도 노베이스 친구들, 고등부, 보통 이제 이 수업을 듣는 친구들이 고등부에서 어법적으로 좀 한계를 많이 느꼈거나 아니면 중등부의 기본적인 어법들은 알고 있는데 조금 더 종합적으로 어떻게 어법을 접근해야 되는지를 설명하는 교재니까요. 모든 문법, 중등부에서 배운 모든 문법이 Essential 개념 파트에 들어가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요. 우리 문장성분 같은 경우는 중학교에서 다루는 그런 문장 성분의 구성 요소, 이런 문법 파트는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제가 넣어놨습니다. 그런데 이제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챕터 1 같은 경우는 시제 파트죠. 시제 파트 같은 경우는 현재, 과거, 미래, 현재 완료, 과거 완료 가장 많이 쓰이는 시제가 들어갔어요. 이거 외적으로 예를 들어 뭐 미래 완료라든가 현재 진행, 과거 진행, 뭐 미래 진행이라든가 뭐 여러 가지의 어떤 그 굉장히 종합적인 모든 문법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제가 선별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시제만 담았고요. 원래 시제를 배우고 나서 수동태 배우기 전에 중등부 때 여기 사이에 원래 조동사라는 문법을 배웠어야 돼요. 그런데 이제 조동사를 다루기에는 아무래도 좀 한계가 좀 있다 보니까 고등부에서 조동사는 직접적인 시험 출제 범위라기보다는 아무래도 당연히 알고 있어야 되는 거다 보니까 인강은 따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수업 시간, 이 인강 수업에선 주로 다루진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께서 조동사가 궁금하신 친구들은 문법 기초 수업들 중에서 이제 카페나 이런 제가 드렸던 영상 중에 조동사 관련된 영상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반드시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시제 공부하고 수동태 공부하고요. 그 다음에 to부정사. 자, 굵직굵직한 문법들만 담았습니다. 자, 그 다음 동명사, 그 다음에 분사, 접속사, 관계사. 자, 그런데 보통 여기에 없는 문법 중에 또 중요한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대명사가 있습니다. 대명사, 명사, 형용사, 부사 파트가 있는데요. 뭐 그 부분들에 대한 거는 아무래도 좀 너무 중등부 완전 기초적인 부분이다 보니까 중등부 기초 문법 수업을 통해서 좀 해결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좀 아쉽지만 빠진 문법이 있는데요. 우리 보통 관계 대명사를 배우고 나면은 우리가 접속사, 관계대명사, 그 다음 특수구문.
특수 구문에 대한 거, 그 다음에 가정법. 고등부에서 가장 또 중요하면서도 자주 쓰이는 그런 문법들인데, 이런 특수 구문이나 가정법 같은 경우는 제가 인강을 따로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드릴 예정이니까요. 일단 여기 있는 파트 먼저 우선적으로 완벽하게 essential 파트에서 공부를 저랑 같이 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 넘어가서 Intermediate 편입니다. Intermediate 편 같은 경우는요. 이 우리가 배웠던 문법들이 어떻게 실전에서 이렇게 선택형 어법, 우리 선택형 어법이라는 거는 주로 어떤 두 가지 중에서 하나를 골라내는 그런 거를 선택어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선택어법에서 시제, 수동태, 동사, 준동사, 분사, 접속사, 관계사에서 어떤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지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고요. 우리가 어드밴스드 편 같은 경우는 실전 모의고사입니다. 우리가 배웠던 어법 내용을 바탕으로 모의고사에서 실제로 어떻게 출제하고 있는 데까지 같이 한번 다뤄볼 예정이니까요. 여러분들 충분히 잘 따라오신다면 굉장히 단시간 안에 문법적으로 좀 정리를 잘 하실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됩니다. 그러면 첫 번째 오늘 배울 파트는요. 어딘지 잠시 뒤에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 챕터 0입니다. 자, 오늘 시간은 챕터 0에 관해서 문장 성분에 관련된 얘기도 드릴 겸 문법을 우리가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도 같이 좀 설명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여러분 유닛 0의 좀 서문과 같은 그런 내용들이 나올 것 같은데요. 모든 영어 학습 및 시험 준비 중인 고등학생들한테 드리고 싶은 얘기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문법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제가 써놓은 글들이니까요. 생각보다 굉장히 중요한 내용들 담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핵심만 먼저 찝어서 말씀드릴게요. 제가 핵심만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은 반드시 여기 안에 담겨있는 내용을 충분히 충실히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는 체화 중심으로, 체화 중심 학습을 부탁드립니다. 자, 우리 체화 중심 학습이란 어떤 학습을 말하는 거냐면요. 내가 남한테 설명할 수 있는, 여기서 키포인트는 뭐냐면 내가 남한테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한 상태여야만 문법 공부를 제대로 했다라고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문법은 중학교 1, 2, 3학년 이전에도 배운 적 있으실 거고요. 중학교 1학년, 중학교 2학년, 중학교 3학년, 고등학교 1학년에 이르기까지 얼마나 많이 배웠습니까? 하지만 여러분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제한되어 있는 시험 범위는 괜찮은데 굉장히 넓은 범위에서의 어떤 시험에서 굉장히 취약할 수 있습니다. 특히 우리 넓은 범위의 시험이라는 건 흔히 말하는 고등부 내신이나, 그쵸? 고등부 내신이나 수능을 말하는 게 되겠죠. 이런 넓은 범위의 내신에서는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체화 중심으로 학습을 하셔야만 쉽게 대비를 할 수 있을 겁니다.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외워서 보는 시험들은 여러분들이 잘 해왔을지도 몰라요. 하지만 고등부 만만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시험 범위 자체가 모든 문법을 기반으로 시험 문제 출제 대상이 되기 때문이죠. 자, 제가 드리는 말씀, 체화 중심 학습을 하자. 그리고 자세한 부분은 이 글들 속에 녹아 있으니까 꼭 좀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요. 문장 성분을 기반으로 문법 공부를 좀 부탁드립니다. 문장 성분을 기반으로 문법 공부가 굉장히 절실할 것 같아요. 우리가 문법, 투부정사, 동명사 뭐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이게 어디에 쓰일까? 자, 막막하실 겁니다. 근데 이제 저랑 공부하는 거는요, 이왕 기초 공부를 할 겸 굉장히 제대로 공부하자 이 말입니다. 문장 성분 기반으로 한다는 건 어떤 얘기냐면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수식어구. 자, 우리 인트로 수업을 듣고 오신 친구들, 이 다섯 가지 문장 성분을 기반으로 해서 이 각각의 문장 덩어리, 성분에 어떤 문법들이 들어갈지에 대해서 체계적으로 문법을 정리해서 이제 공부를 해보자라는 거죠. 그냥 투부정사만 배울 게 아니라 투부정사가 이런 문장 성분 기반으로 해서 어디 자리에 쓰일 수 있을까, 이런 것도 같이 공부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찬가지로요. 문장 성분 기반은 독해 시간에도 항상 제가 강조드렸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굳이 크게 또 얘기하진 않겠습니다. 대신에 오늘 배울 내용은요, 바로 이 문장 성분 기반, 이따가 교재 나가면서 보실 수 있겠지만 문장 성분 기반으로 했을 때 어떤 식으로 이제 문법을 공부해야 되는가, 그런 게 오늘 중요 수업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여기 일일이 나와 있는 글들은 읽어드리지 않겠습니다만 꼭 읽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죠. 자, 첫 번째 파트는 주어 파트가 될 것 같은데요. 우리 주어 파트라고 하는 건 이제 주어가 될 수 있는 것들이 도대체 무엇이 있는가, 뭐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한국말에서 주어란 어떻게 되는 거죠? 우리나라 말에서의 주어는, 자, 영어로는 subject, S 표시를 하고요. 우리나라 말로 은는 이, 가 이런 것들이 붙을 때 주어라고 배웠습니다. 보통 우리 여러분 주어 못 찾는 친구들 거의 없을 거예요. 왜냐면 바로 이 다음과 같은 사실 때문이죠. 99%는 문장 앞에 와요. 99%는 문장 앞에 오기 때문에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만, 중요한 거, 명사랑 대명사의 어떤 품사적인 그런 뉘앙스가 주어 자리에 반드시 올 수 있다는 거, 그거는 기억해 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예문 한번 볼게요.
강쌤 is happy to meet you. 자, 강쌤은요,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명사 종류가 주어가 된다는 것은 기본입니다. 지금 주어 자리에 강쌤이라고 하는 이름이 나왔죠. 명사 한 단어가 주어 자리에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쉬웠을 거예요. 그런데 잠시 아래로 한번 내려가 볼까요? 두 번째, 구 형태의 주어도 존재합니다. 자, 우리 구라고 하는 거는요, 인트로 수업을 듣고 오신 친구들 다시 한번 설명드릴게요. 주어 자리가 주어 자리가 이렇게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로 형성되어 있는데 여기 안에 주어랑 동사가 이렇게 따로 없을 때 이 덩어리를 우리는 구의 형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자, 그럼 구의 형태의 주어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요? 자, 예문 갑니다. Meeting my dog yesterday. 어제 내 친구가 아니라 강아지를 만나는 것은, 자, 여기까지가 주어입니다. 어제 내 강아지를 만난 것은 나를 행복하게 만들었어요. 자, 이 부분 보시면 해석이 어떻게 되고 있나요? 뭐뭐하는 것은으로 지금 해석되면서 지금 주어 자리가 총 몇 단어로 형성되어 있나요? 네 단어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네 단어 안에는 주어와 동사가 따로 존재하지 않거든요. Meeting my dog yesterday 자체가 여러 단어의 조합이긴 하지만 어떤 형태라고 볼 수 있냐면 구의 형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앞에 보시면 meeting 동명사로 시작하고 있죠. 이런 걸 동사에 ing 붙인 걸 동명사라고 하는데 혹시나 노베이스 친구들이 들을 때 좀 거북하지 않도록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ing를 붙인 걸 동명사 주어라고 하는데 동명사로 시작하는 주어는 명사구 형태의 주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다음도 한번 볼까요? To meet my dog yesterday made me happy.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주어 자리가 to 부정사, to 동사라고도 하고요. to 부정사라고 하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to 동사의 형태로 쓰여 있는 거. 이런 주어도 역시 마찬가지로 명사적이다라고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의문사구. How to teach you is my concern. 자, 지금 보시면 의문사로 시작하는 구죠. 자, 이런 것들 전부 다 뭐라고 지칭하는 거냐면 주어 자리에 명사적이다. 그런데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다. 합치면 뭐라고 부른다? 명사구 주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명사구 주어는요, 쉽게 말씀드려서 ing, to부정사, 의문사, to부정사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는 패턴이 주어 자리에 올 수 있다. 이 정도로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좀 어렵지만 계속 이어서 절 형태의 주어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절 형태의 주어는요, 우리 두 단어 이상의 덩어리가 이렇게 하나의 문장 성분을 이룰 때 여기 안에 주어랑 동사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형태를 절이라고 했었죠. 그러면 주어 자리에 쓰이는 절에는 어떤 형태들이 있는가? 지금 네 가지를 제가 적어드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의문사 절입니다. Why라고 하는 의문사에 안에 주어 동사가 들어가서 전체가 지금 뭐가 되고 있나요? 전체가 주어 역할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런 거를 의문사절이라고 하고, 사실은 명사절의 종류에 어떤 것들이 있다는 겁니까? 의문사절이 존재한다는 거죠. 자, 두 번째, Whether I love a cat or a dog is clear. 내가 고양이를 좋아하는지 강아지를 좋아하는지는 명확하다. 해석을 하셨을 때 주어 부분이 여기까지 끊기는 거 보셨죠? 하지만 주어 동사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역시 whether 주어 동사도 명사절의 한 종류입니다. 세 번째, what절이죠. What절 같은 경우는 what I love is my dog. 해석해보세요. 내가 사랑하는 것은 내 강아지다. 선생님이 강아지를 좀 키우다 보니까 굉장히 강아지 예문을 많이 넣었는데요. What I love is my dog 같은 경우는요, 내가 좋아하는 것은 내 강아지다. 마찬가지입니다. 명사절의 한 종류인 what절이라고 해요. 네 번째, that I love my dog is true. 내가 내 강아지를 좋아한다는 것은 진실이다. 주어 자리가 that 주어 동사로 나오고 있죠? that절이라고 합니다. 자, 여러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지금 주어가 될 수 있는 것들에 보시면 99%는 문장 앞에 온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형태가 정해져 있었습니다. 크게 단어, 두 번째 구, 세 번째 절 형태였는데요. 단어 형태는 쉽지요. 그쵸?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구의 형태부터 좀 어려웠어요. 동명사로 시작하는 것도 주어가 될 수 있고 부정사로 시작되는 것도 주어가 될 수 있었으며 의문사 구로 시작되는 것도 주어로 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meeting만 주어로 보시면 안 돼요. Meeting my dog yesterday. 항상 동사 앞에 부분까지가 주어가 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명사 절 형태 주어도 마찬가지죠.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동사를 기점으로 이렇게 앞부분이 주어 부분이었습니다. 자, 형광펜 한 번 더 쳐드릴게요. 지금 제가 형광펜 쳐드린 이 부분이 주어 부분이고 절의 형태다. 그래서 명사절이다라고 불렀습니다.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자, 그럼 바로 목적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그 전에 주어가 될 수 없는 것들도 있습니다. 근데 1% 예외가 되는 경우들, 주어가 문장 제일 앞에 오지 않아도 주어가 아닌 경우가 있거든요. 자, 그게 어떤 거냐면요. 형용사, 부사 및 전치사 어구는 주어가 될 수 없다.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여러분이 문장 성분을 배우기 얼마 안 됐다면 이 굉장히 중요한 개념인데요. 우리가 형용사나 부사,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 이렇게 조합되어 있는 덩어리들은 절대 주어가 될 수 없다라는 겁니다. 자, 형용사는 보통 형태와 상태를 설명하죠. 나타내거나 명사를 수식하거나 보어로 사용됩니다. 절대 주어가 될 수 없고요. 부사는 뭔가 부가적인 말이죠. 시간, 장소, 방법, 이유, 정도 등의 의미를 뭔가 부여해서 부사는 우리 앞서서 동사, 형용사, 부사, 문장 전체를 꾸며줄 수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 또는 부사 역할을 하기 때문에 애초에 주어가 될 수 없죠. 왜 그래요? 주어는 애초에 어떤 것만 된다라고 우리가 가정했으니까, 명사적인 것만 된다라고 우리가 가정했으니까. 그래서 다음과 같은 문장들은 문장이 제일 앞에 온다 그래서 무조건 주어가 아닌 것들의 예시가 되겠습니다. 살펴볼게요. Happy was the man who fell in love with his dog. 자, 여기도 강아지가 나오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예문을 강아지를 많이 썼어요. 보시면 주어가 the man입니다. Who부터 dog까지가 전부 다 man을 꾸며주고 있고요. 해석을 해보면 그의 강아지와 사랑에 빠진 그 남자는, 여기까지가 주어가 되고요. was happy, 행복했었다. 자, 지금 우리 보면은 happy 같은 경우는 보어죠. 누구를 설명해주고 있어요? 그 남자를 설명하고 있죠. 선생님, 그럼 happy가 보어인데 왜 앞에 나왔죠? 자, 우리 나중에, 이건 나중에 배울 문법인데 도치라는 문법이 있습니다. 들어는 보셨을 거예요. 주어 동사의 순서가 바뀌는 걸 도치라 그러는데 여기 happy 같은 경우는 형용사 보어가 앞에 나오면서 뭐와 뭐의 위치가 바뀌었다? 주어와 동사의 지금 위치가 바뀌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원래 문장은 이런 문장이 되겠죠. 굳이 적진 않겠습니다. The man who fell in love with his dog was happy. 원래 이 문장인데 happy가 이렇게 앞에 나오는 경우도 있다라는 거야. 자, 그랬을 때 여러분이 반드시 캐치하는 거. 형용사는 주어가 될 수 없다. 두 번째, there are many dogs. 많은 강아지들이 있다. 우리가 there 같은 경우는 문장 성분 분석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주어라고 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 절대 주어 될 수 없습니다. 무조건 부사예요. there. 해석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뒤에 주어가 나오죠. There are 뒤에 many dogs가 주어입니다. 많은 강아지들이 존재한다. 마찬가지로 맨 앞에 나온다라고 해서 주어는 무조건 아니죠. 세 번째, on his desk. 전치사 플러스 명사네. 선생님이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절대 주어 될 수 없다 그랬죠.
Lie my dog. 그래서 on his desk는 장소를 나타내는 부사인데요. 영어에서 부사가 앞에 나와도 도치가 돼요. 그래서 내 강아지가 어디에 누워있다? 그의 책상 위에 누워있다. 책상도 있네. 그쵸? 자, 세 번째. Among the dogs stands my dog. Among도 마찬가지로 전치사입니다. 전치사랑 명사랑 결합해서 부사가 앞에 나와서 뭐와 뭐의 위치가 바뀌어 있습니까? stands와 my dog라는 주어 동사 어순이 바뀌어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도치가 되어 있는 형태고요. 자, 다섯 번째. Never 같은 경우는 절대 뭐뭐가 아닌이라는 부사이면서 동시에 부정어라고 합니다. 영어에서 부정어가 나오면 조동사가 앞에 오는 도치가 일어나요. 그래서 뭐 자세한 부분은 제가 나머지 다른 시간에 설명해 드리도록 하고요. Have I seen a dog like my cute dog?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뭐와 뭐가 도치됐나요? I랑 have가 지금 도치되어 있는 형태라는 거 아실 수 있겠죠? 그래서 문장의 제일 앞에 나온다 그래서 도치는 아닙니다. 뭐 때문에? 1%의 예외 때문에. 여기까지가 주어가 될 수 있는 것들 그리고 주어가 될 수 없는 것들 한번 정리해 봤고요. 자, 이제 목적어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간에 동사를 건너뛰고 제가 첫 번째 시간 같은 경우는 주어랑 목적어만 제가 한번 다룰 예정이에요. 자, 동사랑 그 다음에 보어랑 수식어구는 한 번에 다룰 건데요. 두 번째 시간에서요. 목적어를 제가 왜 급하게 성급하게 왔냐면요. 우리가 배운 문장 성분 공식표에 따르면은 주어도 명사적인 거, 목적어도 명사적인 게 올 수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목적어와 주어를 같이 연결해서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전에 여러분들 노베이스 친구들이 수업을 듣는다는 전제에서 여러분, 우리 목적어 위치 어디에 주로 오나요? 문장 형식상 항상 주어 다음에 동사 다음에 목적어가 뒤에 옵니다. 어디 뒤에 오나요? 영어에선 동사 뒤에 오죠. 자, 그랬을 때 목적어를 반드시 쓸 수 있는 동사. 우리 무슨 동사라고 하냐면 타동사라고 합니다. 우리가 목적어라고 하는 성분은 기본적으로 동사를 기점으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이 동사가 반드시 어떨 때만? 타동사일 때만 뒤에 목적어가 올 수 있다는 거 역시 마찬가지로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중요 개념이고요. 타동사랑 반대되는 개념이 어떤 개념이냐면 자동사입니다. 자, 보어는 제가 안 쓸게요. 원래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를 못 써요. 자동사는 뒤에 절대 목적어를 그냥 못 씁니다. 그런데 목적어를 쓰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때는 언제냐? 자동사 뒤에 이렇게 전치사를 붙여주면은 동사의 목적어가 아니라 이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는 뭐라고 부르냐면 전치사의 목적어다.
전치사 뒤에 나오는 목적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목적어라고 하는 건 크게 두 가지가 존재합니다. 자, 위에 거는 어떤 목적어였나요? 동사의 목적어라고 했었고요. 타동사 뒤에 나옵니다. 전치사의 목적어는 어떤 구성이다? 자동사 뒤에 전치사 뒤에 나오는 형태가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합니다. 자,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다면 저랑 같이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것들 앞에랑 똑같아요. 자, 가볼게요. I hate 강쌤. 자, 전 보시면 <laughs> 저를 싫어하는 친구들 의외로 많아요. I hate 강쌤. 보시면 명사적인 단어가 hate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오고 있습니다. Because I'm so scared of him. 제가 여기 him, 아까 말씀드렸던 전치사 of 뒤에 나오는 목적어입니다. 전치사 of의 목적어라고 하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목적어가 될 수 있는 것들은 명사적이다 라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고요. 두 번째, 구 형태의 목적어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구 형태 목적어는 똑같습니다. 주어랑. 크게 동명사, 부정사, 의문사구 목적어가 있어요. Taking my dog for a walk. 자, I enjoy taking my dog for a walk. 여기 같은 경우는 enjoy라고 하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가 이렇게 ing로 시작하는 동명사가 오고 있습니다. 이 이유는요, 누구의 영향 때문이냐면 enjoy라고 하는 동사는 무조건 뒤에 목적어로 ing, 동명사를 쓰도록 되어 있고요. 자, 두 번째, I want to take my dog for a walk. 위에랑 똑같은 문장인데 다만 목적어 자리가 to부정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want라고 하는 동사는 목적어 자리에 반드시 to동사를 쓰도록 되어 있기 때문이죠. 자, 세 번째, I don't care where to go with my dog. 얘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시면 의문사 구가 어떤 동사, I don't care 이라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의문사 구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형태 빨리 좀 익숙해지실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절의 형태로 한번 가볼까요? 주어랑 똑같은데 차이점은 뭐냐면 전부 다 이 동사랑 같이 연결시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이 동사들 뒤에 목적어가 전부 다 절의 형태로 이렇게 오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제가 조금 하나 더 팁을 드리자면 우리가 배운 문법 있죠. 여러분이 혹시 고등학교 들어와서 what 뒤에는 불완전한 문장 오고 that 뒤에는 완전한 문장 온다. 이런 거 배운 적 있습니까? 자, 위에 거는요 관계대명사 what이고요. 밑에 거는 접속사 that인데 제가 이거는 요번 시간에 다루는 문법은 아니니까 제가 왜 썼냐면요. 기본적으로 동사 뒤에 끊어서 이렇게 읽을 줄 아셔야 뒤에가 완전한지 뒤에가 불완전한지 그걸 판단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문장 성분 분석은 진짜 문법을 풀기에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자, 자세한 얘기는 우리 주어 부분에서 충분히 다뤄봤기 때문에 좀 넘어가도록 하고요. 목적어가 될 수 없는 것들도 있어요. 마찬가지로 형용사, 부사는 절대 목적어가 안 된다. 하나 빠뜨렸네. 하나 더. 전치사 플러스 명사 조합은 애초에 명사가 될 수 없기 때문에 얘네는 형용사 또는 부사 된다고 제가 계속 강조했습니다. 절대 이것들은 목적어가 될 수 없다. 자, 우리 첫 번째 파트 시간이 이렇게 끝났고요. 다음 시간 파트는 우리 동사랑 보어랑 그 다음에 수식어구에 대해서 간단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